이렇게 한번 좀 상황을 봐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윤석열 내란 사태를 단호하게 처리해야 합니다. 그런데 내란에 너무 빠지면은 안 됩니다. 왜냐하면은 내란이 우리 상황의 모두는 아닙니다. 갑자기 12.3 내란이 생겼지만 12.3 내란 이전에는 별 문제가 없었던 나라가 아닙니다. 사실은 잠에서 깨어나면은 현실에서 현실과 그것도 엄혹한 현실과 직면하는 것처럼 내란 문제를 해결하고 나면은 우리 사회가 가지고 있던 원래 문제와 우리가 다시 마주해야 합니다. 우리나라가 굉장히 이데올로기가 강한 나라인데요. 제가 몇 개만 한번 읽어볼게요. 제가 써왔습니다. 반공주의, 지역주의, 성장주의, 경쟁주의, 불평등주의, 차별주의, 관료주의, 연고주의, 가족주의, 순혈주의, 배금주의, 물신주의, 한탕주의, 사대주의, 학벌주의, 그리고 또 하나 있습니다. 내 새끼 제일주의. 그래서요, 이 문제를 우리가 해결해야 됩니다. 그래서 윤석열 내란이 일어났으니까 그거를 해결하자. 당연히 그렇지만 그거보다 훨씬 더 근저에 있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제가 국가교육원에 일을 하면서 들었던 두 가지 얘기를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나라는 기적을 이룬 나라, 맞죠? 그런데 기쁨을 잃은 나라. 서울에는 잠자리가 없고 지역에는 뭐가 없습니까? 일자리가 없습니다. 이런 나라. 서울공화국이 압도하는 나라. 지역은 다 서자 취급받는 나라가 됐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저출생 문제가 생기고 세대를 막론하고 자살 문제가 생기고 아까 나온 M4 세대 문제가 생깁니다. 연애도 안 하고 결혼도 안 하고 출산도 안 하고 외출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합니다. 다 그런 건 아니지만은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 사회에 이런 문제를 어떻게 풀까? 저는 이것이 대통령 잘 뽑는다고 풀리는 문제는 아닙니다. 이거. 그리고 선거를 통해서 들어온 대통령은 이런 문제 미안하지만 해결 못합니다. 그것은 대통령과 정권을 강하게 압박하는 사회적 힘이 있어야 합니다. 여기서 또 연대가 나오네요. 하여간 연대가 명문대는 명문대입니다.
연대가 또 나오는데요. 국민들의, 시민들의 강력한 힘으로 대통령을 확실하게 밀어버려야 합니다. 물론 당선되도록 또 밀어주지만은 당선된 후에 헛짓 안 하도록 확실하게 해야 되는데, 우리가 봐온 민주정권도 사실은 국민과 같이 가지 못했습니다. 좀 심하게 말하면 국민 배신하기도 했습니다. 예, 아까 뭐 부동산 얘기도 나왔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20몇 년 전에 노무현 대통령하고 꽤 친하게 지냈는데, 노무현 대통령 말기에는 노무현 대통령 욕하고 다녔습니다. 뭐 별로 좋은 기억은 아닌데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저도 정치학자인데 정치를 믿어서는 안 됩니다. 근데 정치를 버리면 안 됩니다. 정치를 버리고 살 수는 없지만은 정치를 믿고 정치에 너무 의존하면은 안 됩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대개혁, 개혁 얘기를 하는데요. 정말로 어마어마하게 힘든 개혁 과제들이 우리나라에 있습니다. 지역 소멸, 그거 해결 못합니다. 그게 해결하려면은 혁명이 일어나야 합니다. 절대로 선거로 해결 못합니다. 그거 해결하려면은 전 국민이 똘똘 뭉쳐가지고 제대로 싸워야 합니다. 그래서 이런 걸 하기 위해서는 개혁을 위한 사회의 힘을 기르는 게 가장 중요하다. 그 다음에 우리가 촛불혁명도 하고 빛의 혁명도 했는데 그거 보통 6개월 이상 안 갑니다. 왜? 생업에도 종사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평상시에 개혁의 동력을 어떻게 유지하고 그것을 활성화시켜가지고 정부와 정치권을 압박하느냐 하는 이 중요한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지혜를 좀 모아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우리 사회가 요 시점에 우리가 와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이걸 같이 좀 고민해보자. 아직은 해답이 없는데 이 고민이 꼭 필요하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